제가 항상 계속 고민했던 거거든요. 왜 자꾸 웹캠 하는데 얼굴이 시꺼멓게 나와갖고 이거 좀 밝게 좀 찍고 싶은데 왜 안 될까, 이 고민을 굉장히 했단 말이에요.
반갑습니다. 유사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기똥찬 팁을 한 개 들고 왔습니다. 아주 기똥찬 팁이에요. 이거 진짜 기똥찬 거니까 어, 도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썸네일 보고 들어왔잖아요. 그죠? 유튜브를 촬영을 하는데 웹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웹캠을 사용하는데 집에서 이 전면 쪽에 조명 설치하고 막 벽 쪽으로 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없어. 내가 이제 예산이 안 돼서 조명이 없어. 근데 내가 캠을 쓰는데 지금 제 얼굴 보이시죠? 뭐가 검게 보이죠? 그죠? <laughs> 얼굴이 시꺼멓죠? 위에 지금 형광등이 하나 있어요. 다른 조명은 일도 없습니다. 근데 얼굴을 좀 밝게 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냐면 웹캠에 있는 설정을 건드립니다. 그럼 뭔가 이상하게 자연스럽게 좀 밝아지지가 않아요. 어거지로 좀 밝아지는 느낌이 나는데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약간 손을 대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흔히 쓰는 웹캠이 있죠. 집에서 웹캠을 아마 쓰실 거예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웹캠이 보이시죠? 정면을 이렇게 딱 바라보고 있어요. 정면을. 정면을 딱 바라보고 있으면 빛이 떨어지면서 그림자가 지면서 빛이 반사돼서 들어가는 양이 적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이 웹캠을 각도를 정면으로 있는 걸 살짝 숙여요. 밑으로. 자, 보여드릴게요. 살짝만 숙이면 어때요? 얼굴이 굉장히 <laughs> 밝아졌죠? 좀 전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어두워져서 반사돼서 빛이 들어가는 게 없다가 숙이면 여기서 쳤는 게 쳤는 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웹캠을 사용하더라도 얼굴을 좀 밝게 이렇게 굳이 옵션을 손을 안 대더라도 밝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유, 다크서클에 얼굴도 지저분하고 한데 어쨌든 이걸 발견을 했어요. 아, 기가 막힌 정보 아닙니까? 제가 왜냐 그러면 예전에 밝게 하려고 이 온갖 조명 한 두 개 정도를 룩스패드를 사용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얼굴이 밝게 안 나와. 왜 자꾸 계속 어둡게 나오지 그랬는데 웹캠의 각도에 따라서 각도에 따라서 빛이 들어가는 게 달라지고 밝기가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게 중요한 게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 화면의 얼굴 밝기 정도만 나와도 어, 프리미어나 이런 데서 빛 조절 조금만 해도 확실히 좀 더 나은 보정이 가능해집니다. 어두운 데서 끌어올리면은 어거지로 이제 노출을 올리기 때문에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녹화되는 빛이 좀 양이 많이 들어오면 조금 어둡게 조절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밝기라든가 명암을 조절하는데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간단한 거잖아요. 아주 간단한 건데 웹캠을 조금만 각도를 내리면 돼요. 좀 전보다 진짜 조금만 여기서 이 정도만 숙인 거예요. 밑으로, 컴퓨터 위에서. 자, 아주 유용한 팁 아닙니까? 이 정도 밝기만 나와도 굉장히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 아무튼 기똥찬 팁인데 영상을 길게 찍으려 해도 찍을 수가 없네요. 아무튼 방법은 가르쳐 드렸으니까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제가 항상 계속 고민했던 거거든요. 왜 자꾸 웹캠 하는데 얼굴이 시꺼멓게 나와갖고 이거 좀 밝게 좀 찍고 싶은데 왜 안 될까? 이 고민을 굉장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오늘 발견했네.